전화하고 있어요. 뭐야? <laughs>
여보세요.
어,
어, 형, 안녕.
왜 이렇게 목소리가 가라앉았어?
어? 아니, 그냥, 나도 누워있었어. 눕방한다 그러길래 나도 누워있어 받으려고.
아, 눕방 보고 계셨나 봐요.
어, 네, 약간 봤습니다.
아, 예, 아, 봤습니까?
네.
<laughs>
<clears throat> 아, 네.
야, 보고 있었으니까 보시는 분들에게 인사 한마디.
네. 네, 안녕하세요. NCT 127의 도영, 공명의 동생 도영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어색하게 그런.
어?
아니야, 아니야. 네, 이제 얘기를 좀 해주세요.
아니야. 아, 그럴까요?
<laughs> 전화를 거셨잖아요. <laughs>
아니,
네.
내가 어, 댓글에 보면 어, 나한테 아주버님이라는 팬분들이 많은데 그런 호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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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어. 아주버님?
응.
근데 그런 것도 많아. 나한테 도련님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.
아, 그렇구나.
<laughs> 어, 그래서 이거는 뭐 그냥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지.
어.
그리고 나 그 시상식에서 봤단 말이야.
음, 뭘 봐?
그 우결 같이 하시는 분.
아, 그
<laughs> 어, 정혜성님 봤단 말이야.
서가대 시상식에서?
어, 그 형수님 봤어. 그래가지고 막 진짜 실제로 그 분이 도련님이라고 하는데 되게 뭔가 느낌이 이상하더라고.
음, 음. 아, 그랬어?
어, 약간 이입이 너무 뭐, 나는 형이 뭔가 하면은 그 이입을 잘한단 말이야.
그랬어? <laughs>
어, 그래가지고 되게 그 잘 됐더라고. <laughs>
그랬죠?
어,
오늘 잘했어?
어, 그냥, 끝내고 와가지고 좀 누워 있었어, 나도.
음, 음, 음. 아니, 오늘 눕방의 주제가 가족인데,
응, 응, 어.
너에게 있어서 가족은 어떤 존재니?
가족?
음.
진짜. 왜 맨날 이런 가족 얘기를 하는 거야, 근데.
<laughs> 왜?
아, 진짜 너무 슬퍼.
너 울었더라?
아니, 아, 그러니까 봤어? 그거?
봤지?
근데 사실 가족은 나한테 있어서 너무 고마운, 어, 뭐 어느 가족들이나 다 그런 건 마찬가지겠지만, 또 슬프다. 너무.
야, 울지 마.
진짜 나는 왜 그럴까? 나는 엄마 아빠 얘기만 나오면 너무 <laughs> 이게 올라.
울어?
아, 아니야, 아니야. 안 울어, 안 울어. 나한테는 그냥 내가 너무 어렸을 때 철도 없고 그냥 너무 하고 싶은 대로 하다 버릇하니까 엄마 아빠나 형도 나를 되게 이해 많이 해주려고 하는 걸 내가 점점 커가면서 그런 걸 하나하나씩 알아가고 있으니까 그냥 요새는 그냥 생각만 해도 너무 미안하고 고마운 그런 가족이지.
응.
<laughs> 그렇지.
어,
아, 음. 왜 눕방의 주제가 가족인 거야? <laughs> 어, 뭐야, 왜 그래, 형은?
어,
어, 아, 왜 그래, 제발.
어, 동영아, 끊자, 안 되겠다.
어.
<laughs> 방송 못 할 것 같아.
아, 원래 우리 이런 분위기가 아니잖아.
어, 야, 방송 못 할 것 같아.
어, 어, 어. 그런 이제 분위기 좀 바꿔봐. 왜 그래, 그러지 마.
어,
어, 어. 뭐야.
응?
이렇게 방송에서 오래 막아 떠도 돼? 안 되는 거 아니야?
응. 그래, 어, 음, 그래, 어, 항상, 어, 그래, 고맙고.
응, 응. 어. 아, 뭐야, 그만.
어, 야, 일단, 어, 야,
어?
어, 그래. 야, 빨리 우리 노래 들을까? 너,
무슨 노래 들어야 돼?
아니, 오늘 눕방에서 내가 첫 번째 추천곡으로
어, 응, 응,
NCT 127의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,
응. 불러드린다고?
들려드리려고. 내가 어떻게 너희의 노래,
아, 나 형이 노래 불러준다 그래가지고 진짜 깜짝 놀랄 뻔했네.
어, 어떤 곡으로 들려드릴까?
우리 노래.
어,
우리 노래는 그래도 무한저가를 <laughs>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무한저가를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, 그래. 알겠어.
네, 네, 네,
그럼 끝으로 방송 보고 계신 팬분들에게 한마디 하고 아마 엄마 아빠가 볼 거야.
네. 어,
어, 엄마 아빠한테도 한마디.
아, 진짜. 알겠어, 할게. 네. <clears throat> 방송을 계신 공명 배우님의 <laughs> 팬 여러분들, 안녕하세요. 도영입니다. 뭐, 아까 인사는 드렸지만, 이렇게 형의, 물론 저도 저희 형을 많이 사랑하지만, 저희 형의 작은 모습과 그리고 연기하는 그런 모습들, 그리고 많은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모습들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저와 그리고 저희 형 열심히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. 저희 형도 많이 사랑해주시고, 그리고 저도, 그리고 저희 팀도 사랑해주시고, <laughs> 우선 이 방송이 저희 형 공명의 눕방이니까 끝날 때까지 편하게 잘 즐겨주시고요. 정말 기대해주시는 만큼 앞으로 기대에 충족시킬 수 있는 형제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끝?
어,
알겠어.
뭐, 엄마 아빠한테도 해야 돼?
아니야, 그 전화해 엄마 아빠한테는.
알겠어.
응,
잘하고 끝까지.
응, 끊을게.
<laughs> 알겠어요.
어이야.
네.